뭔지 모르면 그냥 맛있게 해서 그냥 먹으란다. 이름 뭔지는 알지. 아, 그게 관절에도 좋거든. 그래서 몸에 엄청 좋은 나물이거든. 생선
꽃등심 너무 맛있다.
이 항아리.
미역 초무침도. 이름을 모르겠다는 이 나물을 먹어보자.
관절이 좋다는 거야.
관절에 좋다고?
영생하면
<laughs> 맛있다. 나물 맛 그냥. 그죠? 나 마늘종 좋아하는데. 맛있다. 엄마 고기 드세요.
이거 다 먹었죠.
네. 고기 맛있게 구워졌죠.
아, 밥 맛있게 됐네.
밥도 진짜 맛있게 됐다.
고기 맛있다.
맛있지, 고기? 아들이 보내준 거라 더 맛있지 뭐. <laughs> 진짜 잘 해놨다. 우와, 이거. 와, 세상에.
보라색이 아니고 핑크잖아요. <laughs> 와. 와. 와, 너무 이쁘다. 와. 우와. 이것 봐. 아.